애플이 품은 자율주행 자동차의 야심은 아직 끝나지 않은 모양이다. 이십이일 현지 시각 뉴욕타임즈는 애플이 자율주행 셔틀 서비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다. 라고 언급하면서 방향성의 선회를 언급한 바 있다. 애플의 자율주행 셔틀 자동차는 캘리포니아주 팔로 알토 팰로 엘토에서 실리콘 밸리에 준비 중인 새로운 애플 본사 무한 루프, Infinite Loop까지 운행하며 자사의 때문에 내부에서는 앞 글자만 따서 페일로 불리고 있다고 전했다.
직원들을 수송할 계획이다.
애플은 자율주행 시스템에 집중하며 실제로 이용될 이동수단은 기존 상업용 모델이 이용될 확률이 높다. 애플은 지난 사월 캘리포니아주 교통국으로부터 자율주행 기술을 테스트하기 위해 삼 대 렉서스 알엑스 사백오십 에이치를 승인받은 이력이 있다.